좀 싸운다 그래서 같은 해운년은 좀 좋지 않다고는 봐요. 그렇지만은 워낙에 좀 이렇게 올해 한 해가 좀 변화무쌍하고 좀 이제 운의 흐름이 좀 불안하게 가는 부분은 있을 것 같아요. 흔들리는 마음 그런 거 그래서 잘 잡으셔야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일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수련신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이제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토끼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네.
네, 이제 토끼띠 분들은 뭐 어떤 성향이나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토끼띠 분들 일단은 머리 좋고 명석하고 천성에 또 온순한 게 좀 있고요.
음,
그런 성향이 있으신데 일단 완벽한 성질을 가지셔서 뭔가를 준비를 할 때 또 꼼꼼하고 그런 부분은 좋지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래볼까 저래볼까 생각이 항상 늘 많고 걱정이 많고 또 불안이 많은 타입이기도 합니다.
음,
특히 또 어떤 단점이라고 또 꼽으면은 우유부단한 점인데요. 조심성이 많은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어서 결단력에 있어서는 좀 약한 편이실 것 같아요.
음,
또 어떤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이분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사실은 이분들 자존심 그거 하나는 건드리지 마셔라. 그거가 딱 상하는 순간은 뒤도 안 돌아보고 또 이렇게 획할 수 있다는 점, 그런 것들도 있고,
음, 네,
또 어떤 이성관계에 있어서는 질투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소유욕이나 이런 게 좀 있는 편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 상대를 한테 좀 집착을 하는 스타일일 수 있다. 근데 그게 올해는 못 가요.
음. 아, 진짜요?
<laughs> 좀 뒷심은 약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끝마무리에 있어서는 조금 약하다.
네.
그래서 어떤 인간관계라든지 또 연인관계에 있어서도 항상 마무리는 잘 하셔야 되는 점이 좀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 하반기 올해 앞서서 혹시 작년에 이분들 운세는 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작년에는 사실은 뭔가 운이 사실 썩 그렇게 좋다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문전에서 좀 막히는 느낌, 뭔가 잘 될 것 같으면서도 뭔가가 찝찝하게 뭔가가 안 되는 느낌, 그런 것들이 좀 있었었고, 또 뭔가가 돼 있어야 되는데 현실적인 상황이 좀 따라주지 않아서 내 욕심만큼의 요게 현실적으로 내 수중에 뭔가 떨어지는 게 좀 없는 느낌인 거예요.
음,
그래서 혼자 발만 동동 거르고 답답하고 불안하고 좀 그러셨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사람 때문에도 힘들었었어야 됐고, 또 금전 때문에도 사실 힘들었었어야 됐고, 어떤 모든 면에서 내가 뭐 노력을 안 했던 건 아니지만 나한테 주어지는 게 좀 적었을 수 있다.
음,
그런 부분들. 또 이분들 이제 상반기까지의 또 운을 또 봤을 때도 이게 변화 변동이 좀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이래볼까 저래볼까 생각이 많고 또 이미 이동을 하셨거나 아니면 또 이동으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작년이랑 상반기에 대해서 선생님 자세하게 말씀 좀 해주셨는데, 그러면 하반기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이분들 하반기는 내 중심을 좀 잡아라 요런 운세예요.
음,
그래서 왜 올해 해운년에서 이 계묘년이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같은 그 토끼끼리는 사실은 좀 싸운다 그래서 같은 해운년은 좀 좋지 않다고는 봐요. 그렇지만은 워낙에 좀 이렇게 올해 한 해가 좀 변화무쌍하고 좀 이제 운의 흐름이 좀 불안하게 가는 부분은 있을 것 같아요. 흔들리는 마음 그런 거 그래서 잘 잡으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올해 사실은 관재수도 있고 사실은 이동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동의 변동수가 크게 들어오는 해운이기 때문에 있는 자리가 떴다 그래서 좀 자리에 있어서의 변동 고심을 좀 많이 하실 것 같고, 이 변화의 기운이라는 것은 직업적인 변동도 있지만은 또 가족의 변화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새 가족이 구성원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또 기존에 나한테 있었던 가족한테 상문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떤 변동, 변화의 그런 부분이 가정에서도 또 들어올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또 직업적으로 보면은 또 같이 일하는 어떤 구성원이 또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 그런 게 있고, 제가 지금 받는 그 느낌은 뭔가 이제 바짝 긴장을 해가지고 웅크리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섣부른 결정보다는 조금 결정을 좀 뒤로 미뤄서 좀 심사숙고하신 뒤에 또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올해 그리고 일단은 관재수도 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실은 사람하고 부딪힐 일은 좀 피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과의 시비라든지 사람 입에 오르내리는 어떤 구설수 이런 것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어떤 계기가 있다 그러면은 좀 뒤로 물러서서 제3자의 입장에서 상황을 보는 그런 안목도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음,
또 올해 8월, 9월에는 병원에 가서 또 몸에 칼을 댈 일도 좀 있어 보이고요.
선생님 지금 좀 안 좋은 점도 몇 가지 있었는데, 그럼 혹시 좋은 점도 몇 가지만 알 수 있을까요?
하반기에 토끼띠 분들 좋은 점은 뭔가 이제 취업을 준비하셨거나 그동안 이제 준비하셨던 분들은 시험은 좋아요. 그래서 내가 노력했을 때 얻어지는 어떤 그런 거는 있겠다. 그래서 문서운은 들어오는 거고요.
음.
요거는 어떤 뭐 승진의 기회라든지 뭐 또 귀인이 또 들어서 위기에서 또 나를 갖다가 끌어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귀인 덕을 또 볼 수 있는 기회도 들어옵니다.
아,
또 이제 연인 관계에 있어서는 좀 나는 괜찮다고 봐요. 이게 근데 판도가 조금 바뀌는 운이라 기존에 어떤 인연이 있었던 분들은 또 좀 긴장하셔야 되고 새 어떤 인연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내 경쟁자가 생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없는 분들은 또 어떤 좋은 인연이 또 생길 수 있는 운으로도 보거든요. 그리고 또 혼인의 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하반기에 또 혼사를 이어질 수도 있는 그런 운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좋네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그럼 토끼띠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토끼띠 분들 올해는 일단 변화무쌍한 한 해이기 때문에 마음이 좀 조급하고 불안하고 또 긴장도 많이 되실 텐데, 할머니 말씀이 일단은 순리대로 따라가라고 하시니까 너무 고민과 자기 자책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흘러가는 대로 지금은 좀 내려놓으시고 좀 잠깐 상황을 지켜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해운이 별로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얘기는 자기 확신을 좀 가지시고 이 자포자기하는 이 심정을 조금 잠시 내려놓고 좀 힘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용기 가지시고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토끼띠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선생님 오늘 좋은 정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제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제 방문 상담이 제일 좋겠죠?
네네. 지금까지 2023년 하반기 띠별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 전체적인 띠별 운세이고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계묘년 하반기 여러분들 뜻하는 바 소원하는 바대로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산점집 수련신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